야, 니 아까 스틸, 스틸이랑 니 사 점짜리다.
아, 오늘 콩고 지금 점수 스코어로 스코어.
그린불 엔드 시작이에요.
지금 급하지. 검정이, 검정이 공격이 너무 급해. 네. 안 들어가면은, 어, 안 들어가면 돌려, 다른 사람이 움직여줘야 되는데,
인이 왔네 갑자기. 갑자기 스코어가 막 좋아진 느낌인데?
그냥 움직여야지. 안 움직이면 소용이 없어. 왼쪽, 왼쪽. 그치, 왼쪽이잖아. 잠깐만, 잠깐만. 저 서 있잖아, 저. 움직여야지.
십사 초 끝. 오 초, 오 초,
시간 너무 걸렸어요.
오 초.
오 초.
네.
그렇게 많이 안
오 초, 오 초.
자,
갔어.
오 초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아니야.
한 삼 초?
오 초, 오 초, 오 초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이 분인가요? 하프타임이?
하프타임 이 분 맞나?
형, 하프타임 이 분?
눌러줘, 눌러. 이 분, 이 분. 일, 일 분? 이 분? 이 분 해?
이 분, 이 분.
이 분 맞아?
오늘 좀 일찍 시작했으니까 이 분 가요. 아, 손에 땀이 왜 이렇게 나냐?
긴장 중.
어.
아니, 이 멤버로 이렇게 지는 게 안 돼.
응?
네, 발이, 발, 발이 굳었어, 발이.
여기가, 여기 멤버로 여기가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는데.
여기 점수 한번, 점수나 이거를 한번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아.
육, 일, 이, 삼, 사. 어? 여기 이거 이거
점수를 맞춰봐, 맞춰보면.
잘못 찍은 일, 이, 삼, 사.
맞아요?
네.
응.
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.
십팔. 응.
네.
삼 쿼터가 그럼 홍구부터나? 아니다. 일, 삼, 이, 사죠. 보통.
일, 삼.
아, 그 공격이 일, 삼, 이, 사.
네, 그러면 연두.
어, 맞죠, 맞죠. 일, 삼, 이, 사.
경수부터.
응.
연두부터.
전문가들 같은 화면에 이렇게 딱 나오고.
아, 이거 왜 찍는 거죠? <laughs>
네, 이 사람들,
아, 요걸 찍는 거예요?
아, 이걸 찍는 거야?
이 사람들,
아.
아니, 요것도 찍고 저것도 찍고 있어요.
이 사람들 이기고 있으니까 여유를 부리고 있다.
어. 왜 중계 같은 거 하면서 찍으라고. 좀 얘기들 좀 해주세요.
저,
만담 좀 해봐, 만담. 해주세요 좀.
전혀 중계가 없었어요, 우리.
은근히
아, 홍국, 홍,
<laughs> 이거.
이런 거 사람들이 많이 봐요.
홍국영이 바이러스를 뿌리고 다닌다 그래서.
내 얘기 무슨 얘기 하나 다 들어봐.
<laughs>
아, 좀, 좀 좋아졌어요.
아.
침이 조금 나오긴.
자, 홍국영 다, 단 것도 좀 먹고.